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은 불꽃테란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오늘 불꽃테란으로 양민 학살하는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불꽃테란이 뭐냐? 3배럭스로 상대방 쳐들어갈 거예요. 제발 통하길. 오늘도 SCV는 꾸준하게 쉬지 말고 뽑아주세요. 정찰은 최대한 늦게 갈 거예요. 3배럭스가 생각보다 미네랄이 되게 많이 쪼달리거든요. 그래서 정찰 조금 늦게 가는 대신에 미네랄을 조금이라도 더 캐겠습니다. 그리고 9마리 나오는 SCV로 서플라이 이렇게 지어주시고요. SCV 이렇게 꾸준히 뽑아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 미네랄 찍어주시고, 이게 5분 한 10초? 그때 이제 출발을 하거든요. 그때 저그가 성큰을 4개 이상 안 박잖아요? 그럼 절대 못 막는 빌드입니다. 11번째 SCV로 barrack 지어주세요. 그리고 이 barrack 지어진 SCV로 정찰 갈 겁니다. 최대한 째겠습니다. 상대방이 구드론 와도 상관없는데 앞마당 가고 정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괜히 구드론 오고 이러면은 저도 힘들어지니까, 제가 이제 준비했던 강의를 못하게 되니까 제발 정석으로 저그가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네요. 14번째 SCV가 반절 정도 됐을 때 서플 지어주세요. 인구수 안 막히게. 그리고 barrack 완성된 걸로 정찰 보내겠습니다. 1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릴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론 나왔죠? 그리고 18번째 command 지을 돈으로 barrack을 2개를 지어줍니다. 그래서 앞마당에 랠리 찍어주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드론, 구드론인가? 뭐지 이거?
랠리를 앞마당으로 찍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랠리 여기로 다 찍어줍니다. SCV 찍어주시고 이제 가스 지어주세요. 상대방은 지금 정석인 것 같죠? 아무래도. 이제 SCV는 그만 뽑을게요. 그만 뽑고 서플 안 막히게만 서플만 잘 뚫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아씨 강희안이라고 한눈을 팔았더니 SCV는 이제 그만 뽑을게요. 아, 너무 많이 뽑았다. 여기서 스캔 마린 한 번 더 갈게요. 그리고 서플 안 막히게 서플 지어주세요. 지금 4분 30초죠. 4분 30초. 지금 오버 잡아주시고 메딕 3개 뽑겠습니다. 상대방 지금 좀 이상할 거예요. 생각보다 지금 마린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파이어벳 2개랑 메딕 하나 뽑겠습니다. 그리고 진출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스캔 달아주시고요. 상대방 지금 제가 앞마당 가져간 줄 알 거예요, 아마. 파이어벳. 아, 저글링 생각보다 많이 뽑았네, 상대방. 진출하겠습니다. 랠리 상대방 앞마당에. 상대방 이제 sunken 부랴부랴 짓겠죠. 이거 절대 못 막습니다. 절대. Sunken 5개 있어야 돼. 5개. 지금 burrow 돼 있잖아요, 지금. 그죠? 파벳으로 이렇게 가서 못 막아요, 이거. 절대. 이거 sunken 5개도 못 막아요. 불꽃테란 양민학살 빌드. 감사합니다. 이럴 때는 네라고 쳐주시면 돼요. 불꽃테란 빌드 성공했죠. 이렇게 하고 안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배럭스 불꽃테란 감사합니다.